참 예수님, 네, 주님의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제가 부활절 때마다 느끼는 감정은 Happy Easter, Happy Easter 하면서 부활 축하합니다라고 인사를 하는데, 진짜 예수님이 살아오셔서 내가 너무 기뻐서 정말 막 축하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살짝 헷갈려요. 남들이 축하하니까 난 축하 기쁘지도 않는데 남들 축하하니까 축하 안 하면 혼자 왕따 될 것 같아서 겁나가지고 얼떨결에 그냥 분위기에 휘둘려서 그냥 부활 축하합니다 그러는지 상당히 헷갈릴 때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98%의 분은 분위기 휩쓸려서 하시는, 네, <laughs> 어쨌든 그러면 서운하실 것 같아서 여기 계신 98%의 분들은 정말 예수님께서 부활해서 너무 기뻐서 신나서 감사해서 부활을 축하를 인사를 드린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은 우리에게 초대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어떻는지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초대 교회 공동체 신자들은 모두 한 마음, 한 뜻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들 보십시오. 다 마음이 다르는데, 뜻도 다 다른데 초대 공동체 때는 마음도 하나였고 뜻도 하나였다고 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말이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까지도 그랬던 겁니다. 아무도입니다. 외 없이 어느 누구도 한 사람도 빠짐없이 아무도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공동으로 소유했다고 합니다. 결국 내 것은 네 것, 네 것도 내 것이 돼버린 거죠. 사실 자기 소유가 아니면서도 모두의 소유인데 결국은 네 것 내 것이 구별이 되지 않는 놀라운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마음도 하나였고 뜻도 하나였고 가지고 있는 재산까지도 하나였던 것이죠. 이런 공동체를 우리는 이상적인 공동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자본주의 살고 있는 요즘 현대, 요즘 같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룰 수 없는 불가능한 공동체라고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이런 공동체를 우리가 이루어 봅시다 라고 누가 이야기하면 말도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겸손한 신앙인들이 모인 곳이라면 이런 공동체는 이상이 아니라 현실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한 마음, 한 뜻, 재산을 공동으로 소유하지 않고 있다면 우리는 겸손하지 못한 신앙인이란 증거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여기 계신 여러분, 정하성당 공동체를 보겠습니다. 열심한 신앙인이 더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겸손한 신앙인이 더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열심한 신앙인이 되는 게 더 좋습니까? 아니면 겸손한 신앙인이 되는 게 더 좋습니까? 근데 신부들은 열심한 신앙인을 좋아할지도 모릅니다. 일 열심히 해주면 고마우니까. 하지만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체험한 사람들이 느끼는 공통점은 겸손한 신앙인의 모습일 것입니다. 열심한 신앙인이 만드는 공동체와 겸손한 신앙인들이 만드는 공동체는 다릅니다. 겸손한 신앙들이 모여 만든 공동체는 여러분이 오늘 들었던 이 독서 요한일서의 이야기처럼 하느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예수님의 계명으로 알고 하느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을 힘겹게 느끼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들 중에 저는 하느님 사랑하라는 것, 이웃 사랑하라는 것, 예수님이 주신 계명인 거 알지만 너무 그 계명이 버겁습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지도 못할 뿐더러 겸손하지도 못한 신앙인의 증거입니다. 만약에 저는 이웃 사랑하고 하느님 사랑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말이죠. 하지만 반대로 저는 이웃을 사랑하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게 그렇게 힘이 들지 않습니다. 어쩔 때는 너무너무 기뻐서 미칠 것 같습니다 라는 분이 계신다면 그분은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체험한 정말 겸손한 신앙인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겸손한 신앙인은 토마스와 달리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보지 않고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살아계셨을 때 생전의 모습으로 부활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살아계신 모습으로 부활하지 않고 다른 모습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눈이 열려야 되겠지요. 눈이 열려 함께 살고 있는 형제 자매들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 앉아있는 각 사람에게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눈이 열려야지만 보입니다. 마음이 열려야지만 보입니다. 마음이 닫혀 있다면 아무리 보려고 해도 옆에 계신 분들에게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절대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사랑의 모습으로 다시 나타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이죠. 그러므로 열심히 살아가는 신앙인이 아니라 겸손하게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신앙인이 바로 예수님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열심한 신앙인이신가요? 아니면 겸손한 신앙인이신가요? 예수님의 부활을 머리로서 체험하셨나요? 아니면 가슴으로 피부로 체험하셨는가요? 짧은 시간 안에서 한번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